유튜브야.
네, 맞아 맞아 맞아.
우와. 풀리락이 삼백육십오 일 매일매일 춤추는 컨텐츠를 진행한다고 하면 나는 일주일에 한 번 춤추기 <laughs> 컨텐츠를 진행하고 있지. 요즘 일주일에 한 번씩 나 연습하잖아.
그렇죠.
이제 좀 있으면 또 배틀의 계절이니까 배틀 한번 떠보자고.
아, 좋죠.
비걸분한테 정말 상당한 영향을 받아서 오늘은 풋워크 연습이 핵심이 될 겁니다.
예뻐서 그런 거 아니에요?
예, 예뻐서? 아, 형이 처남.
아, 처남이라니.
아니, 내, 내 일 호 처남. 일 호 처남. 누나는 본 적 없지만 내 일 호 처남, 내 이 호 처남.
이 호입니다. 이 호.
네, 누나는 본 적 없지만 이 호 처남. 누나만 있으면 처남이 될 수 있습니다. <laughs> 야, 동훈아.
네.
툭팅한테 똥구멍에다 힘주라고?
네, 똥구멍이랑 허벅지 힘 꽉 주셔야 돼요.
진짜 똥구멍이다?
네, 이거를 이거를 그 뭐라 해야 되죠?
힙업?
네, 그 그거 옛날 멤버들 보신 것 같아요.
어, 맞아, 맞아.
아실 텐데. 네, 그 힘보다 더 주셔야 돼요. 수건 짜듯이 이거를 허벅지랑 같이 하면서 쪼아 주셔야 돼요. 이렇게. 똥꼬에 힘을 빡 주고. 발 다리가 풀리 풀리신 것 같아요.
어, 아씨. 야, 한번 다시 보여줘봐.
아,
하체에다 어떻게 그렇게 힘을 딱 주지? 우와, 진짜 하체가 확 말아가네.
여기는 솔직히 힘 안 주셔도 되거든요.
이 바닥에 이 바닥에 저렇게 두는 게.
여기만 여기만 힘 주세요. 아, 뜨거워. 여덟 시 이십삼 분.
아, 그래?
우와, 씨, 야, 지금 봤니?
아, 다이소 가요. 어, 못 봤습니다.
못 봤습니다.
아, 이거 바뀌었는데 방금, 그지?
일곱 바퀴요?
만약에 거짓말이시면 저희 얘기하시죠.
아, 너무 재밌어. 아, 브레이킹 너무 재밌어. 이런 맛이, 이게 안 되는 게 다 너무 즐거워.
그러다가 이제 됐을 때 그 쾌감, 희열.
어. 요즘에 비보이 리 알지?
네.
리요?
어, 내 채널.
오.
오, 컨트롤.
오. 밸런스, 밸런스.
오.
근데 원래 형은 이렇게 시작하잖아. 이게.
와. 어, 약간 프레시벨라 같은 느낌이다.
프레시벨라. 어. 프레시벨라는 이런 거.
오.
오. 아이. 아이. 아이.
어이! 따라라라! 아야! 너네 십일월에 배틀 많지?
성훈이는 성훈이랑 상경이는 십사 일.
십사.
그다음에 저랑 성훈이랑 상경이는 이십일 일.
둘이 뭐?
네?
둘이 뭐?
아, 저랑 성훈이요? 아, 아, 배틀이요? 아.
제군들 항상 배틀은 준비돼 있어야 돼. 이제는 무슨 계절이다? 바로 배틀의 계절이다.
그렇죠.
형아, 다음 내년부터 너 배틀 나가지?
네, 그렇죠.
어. 배틀 태도 알지, 얘들아?
아, 네.
알지? 알지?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얘 좀 있으면 배틀이잖아, 너희들도.
네, 십사 일이랑 이십일 일.
응.
이십팔 일.
인투더디.
일요일, 일요일, 일요일이에요.
아, 그리고 십이월 오일 날, 그 뭐지?
응.
그 다음 주에 또 전주 맥스 오브 소울이라고 전주에서 또 잼 하나 하는데,
전주에서. 네.
너네 그럼 배틀 계속 나가네.
네, 저 그냥 있는 거 다 나갈게요.
네. 그냥 주말마다 계속 나가요.
있는 거 다 나가려고요.
현우도 한번 기회 되면 배틀 나가봐.
네. 그
원래 그 비온탑 나가려고 했는데
어.
이번에 삼 대 삼이라 가지고
이번에 삼 대 삼이어가지고 현호 일 대 일인 줄 알고.
어.
두 명 어떻게 모아봐봐.
걔가 최고였어. 이번엔 바비 머리도 이렇게 해가지고.
네.
형이 약간 느낌이 있는데요.
어.
밥이, 밥이.
대충 대충.
또 나가서 갔다가 뒤로 갔다가 여기서 따발총 쏘고 뒤로 갔다가 그래서 앞으로 가서 손 들고 여기에서 이렇게 나선환 하거든?
음. 어.
바비를 보- 봤을 때는
전, 전, 전 좋은데요, 방금.
그래? 지금도 완벽하니?
네, 전 좋은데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럼 이거 안 바꿔야겠다. 근데 이런 거 아까 전에 이런 거를 많이 하더라고. 여기에서 앞으로 가서 이렇게 한 다음에 이런 거.
오,
어, 이거, 이거 바비가 이런 거 하더라고.
디테일 좋은데요?
한 다음에 한 다음에 여기서
괜찮은데요?
응, 바비를 한 바퀴 싹 돌린 다음에 싹 가서 여기서 사이드로 싹 간 다음에 토마스 간 다음에 사이버 끌어서 탕탕 아
마지막 딱.
꽃띠롱.
끝이라.
아,
야, 성원아, 이번 주 가서 배틀 잘하고 와라.
네. 아, 알겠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무조건 우승하고 오겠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비온탑은 내가 보는 눈앞에서 우승하는 거 아니야?
비온타 우승. 진짜로 저는 우승하고 싶어요.
아, 너 옛날에 나한테 비온탑 만났었지?
네.
저희 예선 때 만나고 십육 강에서 네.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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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번 만났어요.
비온탑에서 나 두 번 만났어?
네.
아, 걔네가 너였구나.
네, 저희 저랑 상명이랑 하영이가 두 번째 만났을 때 그거고 첫 번째 때는 그 원웅이랑 같이.
네, 저희였어요. 네. 저랑 상영이랑 그다음에 원웅이랑 원웅이 씨.
근데 그때가 형이 제일 무서울 때야. 형이 가장 물 올랐을 때야.
네, 맞아요. 그래서 저 저희 그냥 짜증났어요.
네, 저희 그냥 조용히 있었어요.
형이 너무 무서워가지고.
많이 발, 야, 씨. 많이 발전했다. 야, 언제, 얼른 빨리 세계로 나. 우리 형수 같은 거 보면 왜 이렇게 질럿 건재할까 이럴 거 하잖아. 내가 건재한 게 아니라 한국 댄서들이 안 느는 거야.
음,
한국 비보이들이 진짜 안 늘었어. 나뿐만이 아니라 우리 시대에 우리 나이 또래 애들은 아직도 춤출 수 있는 게 젊은 애들이 너무 다른 애처럼 팍 안 쳐서 그래. 막 시계키스나 이런 애들 너무 많잖아, 다른 나라는.
맞아요.
어, 춤을 이, 이, 삼 년 동안 안 췄는데 원래 같으면 바로 교체가 돼야 되거든? 우리나라는 교체가 안 되는 거야.
음.
이 말 들으면 너희들이 어떻게 해야 돼? 감성적으로 다가가지 말고 이성적으로 빨리 씹어 먹어야겠다 이 생각을 해야 되는 거야.
맞아요.
어떻게 보면 내 춤 스타일이 어떻게 보면은 이천십칠 년도에서 그대로 멈춰 있거든? 니네랑 그 배틀할 때 비온탑 얘기에 나와서 그러는데 하나도 안 늘었어, 형.
예, 예.
근데 요즘 비보이들이 진짜 안 늘었어. 아직도 그냥 우리가 잘하는 건지 아는데 막상 우리가 해외 나가면 눈에도 안 보여.
음.
어, 그런 데서 살아남아야 돼, 얘들아. 근데 연습하는 거에서 끝내는 게 아니라 성장해가지고 이번 비온탑에서 성과 내고 성과 성과 응? 성과를 내면 왜 좋은 줄 알아? 우승해서 상금 받아서가 좋은 게 아니라 자기 자신이 높이 올라갔다고 자기 자신이 착각을 일으켜. 그게 뇌야, 뇌. 어쩔 수 없어, 사람이야. 뇌에서 착각을 일으켜.
맞아요, 맞아요.
내가 너무 잘 나간다. 착각을 일으키면 어떻게 돼?
그게
그러면은 춤이 당당해지겠지.
아, 음,
같은 춤, 다른 느낌. 필리자드처럼 뇌에서 착각을 일으켜야 돼. 그때까지 연습해야 돼. 봐봐, 형은 뇌에서 착각을 일으키잖아. 난 아직도 내가 대한민국에서 나선한 짱이잖아.
사실입니다, 그건.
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좋았는데.
주투 형도 잘하잖아.
주투 겁나 잘하지.
막 옛날에 유령
주투가 이 모양이잖아, 주투가.
네, 맞아, 맞아, 맞아. 오!
너희들은 이번에 근성 있게 해서 제발.
진짜로?
막 그러면 오늘 여기서 그만합시다.
어, 이거 있어.
비보이 수업이다. <laughs>